안녕하십니까. 저는 부매니저 민병일이라고 합니다. 제가 오른팔이 메인이기 때문에 오른팔 한번 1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만을 기다려왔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중계점 이지수트레이너입니다. 제가 병일 매니저님이랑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가뿐하게 한번 이겼기 때문에 <laughs> 1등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
Ready go!
네!
갑자기?
예준이 화이팅!
Ready go!
아이, 지금
다 젖은 거야.
자, 안녕하십니까. 중계점 막내 트레이너 김민수입니다. 뭐 체급은 차이 날 수 있겠지만 이겨보겠습니다.
귀여워. 귀여우시다.
오, 엄청 어색한데?
안녕하십니까. 중계점 이정운팀장입니다. 첫 판부터 마지막 판까지 다 똑같이 0.5초 하겠습니다.
Ready go!
자존심 상해. 어우.
힘 안 준 거잖아. 힘 안 줬지?
내가 봤을 때 주는 거리 뭐, 그걸 까먹은 것 같은데 순간이.
오케이, ready Go!
예슬이는 이기죠. 와! 자존심 상해.
안녕하십니까. 중계점에서 큰 재미를 담당하고 있는 최병덕 트레이너입니다. 열심히 한번 오늘도 부러지지 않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중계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영용 트레이너라고 합니다. 왼팔은 제가 1등을 했는데 제가 사실 오른팔이 더 셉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
네.
Ready go!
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너 뭘로 누르는 거냐 이거? 잠깐만, 야, 뭐 뭘로 누르는 거야 이거? 팔로 눌러야지.
왜?
너무 세서 망치로 누른다.
아.
이상한 걸로 누르는 것 같아.
자, ready go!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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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유.
야, 세네.
노잼. 아, 노잼.
드디어 내 시간인가?
자, 들어오세요.
Ready go!
잠깐만.
어, 다행이다.
다행이래.
어, 라이벌? 자존심인데 이거.
Ready go!
야.
거 아니야 지금?
오른팔.
기술이다.
Ready go! 치면서
어?
뭐야?
안녕하십니까. 중계점 조현경팀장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중계점 김윤정 트레이너입니다.
뭐 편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너무 노잼인데.
야, 무슨 재미를.
자, ready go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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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무, 야, 야, 야. 야.
스스로 넘어가야겠다.
에이.
볼게요. 자, 두 번째.
괜찮으십니까?
괜찮아.
표정 안 괜찮은데?
몸은 괜찮은데 마음이 안 괜찮아.
Ready go!
그냥 빨리 해라.
아, 너 다 잘 빠지실까 봐.
그냥 해.
자, 결승. 결승하겠습니다.
여기 괜찮으신데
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혹시 그 용용이랑 먼저 하면 안 됩니까?
근데 어차피 또 해야 되잖아요.
네, 근데 좋은 전략이긴 하다. 이게 1등은 아예 포기해버리고 2등에 지금 더 목숨 걸겠다.
2등. 손목이 안 좋아가지고.
전략가다, 전략가 진짜.
여기 손 왜 이렇게 커?
Ready go!
뭐죠? 지금 뭐 하시는 거죠?
볼게요. 자, ready go!
아니, 맞아요 이거? 진 사람 3위, 그럼 밑팀 3위?
Ready go!
빨리 끝내겠습니다.
자, ready go!
자주 쉬는 것 같아요. 아! 자존심 상한다.
예? 아, 당할 뻔했네.
자, ready go!
안 돼!
야.
아, 잘 버티긴 버티네.
야하.
승기를 놓쳤어.
아, 나 여기 방금 찌릿했어.
아플 거예요. 한 일주일 아파요. 저도 계속 아파요 지금. 자다가도 아프고 막 닭 먹다가도 아 이러고 진짜 아파요. 오케이, ready go! 떨어지지 않게. 와, 세네 세.
고맙습니다.
제가 사실은 오른팔도 제가 1등을 할 수 있었는데 아무래도 저희 지점별 1등을 뽑아서 전 지점이 이제 같이 대결을 하다 보니 제가 일부러 오른팔은 정훈 팀장님한테 져드렸고요.
안 돼! 안 돼!
왼팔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제가 1등을 하였기 때문에 다른 지점들과 팔씨름 대결을 했을 때도 제가 왼팔은 꼭 1등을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